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어, 오늘은 이 차에다가 후방 카메라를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레이입니다. 회사차예요. 출고 당시에 가장 저렴하게 출고를 해서 아무 옵션도 들어있지 않아요. 심지어 후방 카메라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적도 있었고 몇 번 사고도 난 적이 있었습니다. 제 개인 차는 물론 후방 카메라가 있지만 회사 차는 후방 카메라가 없어서 굉장히 불편해요. 주차할 때도 굉장히 불안하죠. 그러던 중에 굉장히 저렴하게 후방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이 차에다가 후방 카메라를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음, 바로 이 제품이에요. 룸미러 방식의 후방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는데 앞, 뒤로 카메라를 각각 하나씩 설치할 수 있어서 블랙박스 기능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룸미러 방식이라서 기존에 사용하던 룸미러 위에다가 덮는 방식이에요. 굉장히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을 개봉해보면 이런 식으로 룸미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거울이에요. 굉장히 잘 비치죠. 이런 식으로 기존의 룸미러가 설치되어 있는데 그 위에다가 덮는 방식입니다. 또한 같이 들어있는 후방 카메라 한 개와 전방 카메라 한 개, 그리고 이 카메라의 전원 방식은 시거잭을 이용해요. 시거잭을 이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원이 들어온 상태여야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선 작업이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시거잭 방식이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지 않더라도 배터리 방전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잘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시거잭을 연결해주고 반대쪽에 유에스비 전원은 룸미러에다가 연결해줄게요. 카메라를 연결할 수 있는 포트는 두 개입니다. 에이브이인에다가는 후면 카메라를 연결해주고 지피에스라고 적혀있는 곳에는 전면 카메라를 연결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차량에 전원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출력이 되고 있죠. 지금 거울이었던 부분이 엘시디 창으로 변하면서 카메라 영상이 출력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 모습을 촬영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후방에 이제 설치하게 된다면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차량의 뒤쪽을 룸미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전면 카메라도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슬라이드를 해보면 후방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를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좌측은 후방 카메라, 우측은 전면 카메라를 띄워줘요. 그리고 한 번 터치하면 설정 모드도 있습니다. 비디오 모드에서는 블랙박스 기능들을 지원하는 것 같네요. 블랙박스의 기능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 일반 설정에 가보면 뭐 볼륨이라든지 터치음, 속도 단위나 센서들을 설정할 수가 있네요. 기본적으로 룸미러 방식을 채택하고 있지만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순수하게 룸미러의 기능은 없어지고 후방 카메라, 전면 카메라를 출력하는 기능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한번 설치해 볼 건데 지금 배선이 좀 걱정되긴 해요. 빠르게 배선 작업을 해보고 잘 작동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는 기존 룸미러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후면에 보면 총 네 개의 걸쇠가 있습니다. 이 걸쇠를 그대로 씌워주는 거예요. 이 걸쇠를 이용해서 그대로 씌워주고 고정하는 방식은 이 고무를 이용해서 고정해주면 돼요. 이렇게 룸미러를 씌운 상태에서 고무를 당겨서 이렇게 아래쪽에 고정을 하게 되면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고무를 걸어주고 쫙 당겨서 연결해 줄게요. 룸미러 설치는 어렵지 않죠? 아주 간편하게 설치했어요. 이제 배선 작업을 하고 돌아올게요. 자, 지금 후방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블랙박스 밑에서 설치해줬고, 필러 쪽으로 넘겨놨습니다. 여기 후방에서 전면 쪽으로 넘겨놨고, 전문가가 아니라서 <laughs> 이런 식으로 넘겨줬습니다. 넘겨주고 후방 카메라 케이블을 룸미러에다가 설치해줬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도 역시나 기존 설치되어 있던 블랙박스 옆에다가 설치를 해줬고, 케이블 또한 룸미러에다가 설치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보이죠? 그리고 전방도 잘 보이는데 카메라 조절을 좀 해줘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잘 보이게 조절을 해줄게요. 자, 후면과 전면 잘 보이죠? 영상에서는 깜빡거리지만 실제로 보면 어, 그냥 엘시디 화면입니다. 후진 주차할 때 잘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차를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를 보면서 주차를 할 수가 있게 되었네요. <laughs> 옵션이 하나 추가된 셈이에요. 어, 지금 볼 때는 후방 카메라가 살짝 각도를 좀 내려줘야겠네요. 너무 위에 있는데 살짝 내려줘야겠네요. 그것만 조절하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지하 주차장에 내려온 상태인데 지금 어두운 환경에서도 잘 보입니다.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밝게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후면 카메라는 전면 카메라보다 좀 더 어둡네요. 해상도도 이제 전면 카메라보다는 후면 카메라가 좀 더 떨어지네요. 그래도 볼만합니다. 후면 카메라 그래도 볼만해요. 전면 카메라보다는 어둡지만 그래도 잘 보여요. 주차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식으로 기존 룸미러에다가 덮어 씌우는 방식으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면 카메라를 설치해봤습니다. 에스디카드만 삽입하게 되면 블랙박스 영상도 녹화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계신 차에 후방 카메라가 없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설치해보세요. 저도 설치했으니까 누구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배선 작업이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테지만 유튜브에 배선 작업 검색하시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참고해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